안녕하세요, 한양트럭입니다. 저희 한양트럭 지금 인천에 좀 잠깐 나와 있는데요. 오늘 날짜가 4월 30일이죠. 일요일이에요. 오늘 일요일인데 옆에 보고 계시면 아시겠지만 25톤 축이 달린 23 카고인데 저희 지금 여기서 지금 일정을 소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은 회사 차량인데 또 안산 쪽에 있는 차가 있어서 지금 바로 이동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8년식에 주행거리가 한 40만 조금 넘은 차량이죠. 네, 그래서 이 차량 지금 확인했는데 차량은 사실 이게 차주분이 직접 관리를 하셨던 차량은 아니고 법인에서 이제 기사님께서 좀 관리를 하던 차량인데 뭐 본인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이것저것 좀 관리가 좀 덜 된 부분은 좀 있는 차량인데요. 일단 저희가 차량 전체적으로 다 확인하고 그다음에 차량 수리비 또한 이제 저희 협력업체에서 이제 견적을 받은 상태로 저희가 일단 뭐 법인 대표님께 이제 견적을 말한 예정인데, 지금 일단은 여기 인천에서 이제 일정 마무리하고 조금 이따 안산 이동해서 한 번 더 영상은 촬영을 하겠는데요. 저희 일단 인천에서 프리마 18년식 차량 한번 확인하고 안산으로 이제 넘어간다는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예, 좀 이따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.